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오늘은 초급 2단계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18급이죠. 18급의 과정을 들어갔습니다. 이제 사실은 초급 1단계까지가 사실은 입문 단계라고 봐야 되겠고요. 오늘부터가 거의 이제 진짜 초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급 2단계의 전반 지식, 바둑 전반 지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토랑 전투. 어쨌든 이거는 좀 약간 반복이긴 한데요. 바둑이라는 게 흑과 백 중에 누가 영토를 많이 차지하는가를 겨루는 경기이고요. 영토에서 어쨌든 빈 공간을 서로 이제 에워싸서 그 영토를 만드는 거죠. 땅 따먹기죠. 그래서 그 중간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전투가 벌어지는데 적진에 침입도 하고 공격하거나 방어, 타개하는 등의 싸움이 벌어지고요. 잡기도 하고 잡히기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둑에서는 영토를 만드는 활동이 가장 중요하고 그 중간 단계에서 전투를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게 다 영토를 만드는데 연관이 돼 있죠. 자, 이 그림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이쪽 좌상귀 정석이 진행돼 있고 이렇게 지금 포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백이 이쪽으로 벌려가지고 요쪽에 영토를 좀 늘려보자, 요런 이제 생각으로 이렇게 가는 거. 또 흑도 이렇게 해가지고 요 지역을 내가 영토를 좀 더 굳건히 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영토를 만드는 그런 수죠. 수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종류를 약간 카테고리를 나눠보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뒀는데 일이 이렇게 붙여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젖히고 늘고 다시 이쪽으로 하나 넣으니까 백도 늘고 흑은 여기를 약점을, 그죠? 요렇게 꼭 그 뭐죠? 이제 단수 만드는 약점을 제거를 하고 백은 요렇게 해서 안정을 찾고, 이런 수들은 사실은 여기 어떻게 보면 서로 이제 엉켜서 싸우는 수들이죠. 그런 거를 이제 전투를 하는 수다. 그래서 그 바둑에서 한 수 한 수 둘 때 공격하는 수, 방어하는 수 이런 것도 있지만 이게 영토를 만드는 그런 수냐 아니면 전투를 하는 수냐, 이거를 여기서는 그 개념을 익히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간에 요 과정상에서 흑은 요 좌하귀에 실리를 어느 정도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백도 이쪽 원래는 여기가 이제 흑이 요렇게 흑 진영이었잖아요. 흑 진영 중에서 요만큼을 이제 좀 약간 이제 백이 들어가서 차지함으로 해서 어느 정도 그 흑집을 줄여놨고 이런 식이죠. 그래서 백도 어느 정도 만족스럽고, 흑도 여기에 하변의 쪽에 이제 좌하귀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다만 이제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좀 더 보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뭐 만약에 백이 뻗을 때 그 흑이 아까 이전에서는 흑이 요쪽 3자리로 뻗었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백을 이제 공격을 했어요. 만약에. 그러면 백이 오히려 그 흑이 막아야 될 요 3자리를 오히려 들어와서 요렇게 흑이 여기를 이제 보강하는 동안 이렇게 하면서 사실 귀의 실리를 어떻게 보면은 백이한테 뺏긴 거죠. 흑이. 이거는 흑이 전투를 잘못한 결과로 귀의 실리를 백에게 뺏기게 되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그래서 대신에 흑은 또 요쪽이 아까보다는 뭐 요때보다는 조금 더 탄탄해지긴 했는데 여기 실리를 뺏기면서 집이 요렇게만 남죠. 여기가 사실 공배로 메꿔지고 나면 이게 사실 집이 크지가 않습니다. 이게 요렇게 차지할 때랑 지금 뭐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지금 아까 이제 요 상태에서 좀 흑이 요 부분을 좀 보강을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이 모양에서 백이 여기다 둔다면 여기다 뒀을 때 흑도 요렇게 낮은 날일자로 걸쳐서 뭐 그 다음에 이제 백도 요렇게 더 이렇게 막아서 여기를 어느 정도 좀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흑이 여기를 막고 백도 하나 뛰어나가면서 흑도 압박해 나가고 백이 이렇게 나가면서 흑은 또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좀 더 지키고요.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서 나갑니다. 네. 이걸 한번 쭉 놔볼까요? 한번 여기서 보면 보통 수순이 안 나와 있지만 대략적으로 보면 흑이 이렇게 뒀고 백이 여기 아마 소목에 뒀고 그 다음에 흑은 화점에 뒀고 이쪽 소목에 뒀을 때 흑이 만약에 여기를 한 칸으로 걸쳐 갖고 백이 맞고 흑은 젖히고 백이 늘고 흑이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이렇게 하고 흑이 아마 한 요 정도까지 벌렸다. 그리고 백은 여기를 굳히고 흑이 이렇게 다가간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백이 이렇게 붙이는 것은 이제 영토를 넓히는 수고요. 그 다음에 흑 역시도 이 여기를 한 칸 벌려서 여기를 약간 차지하겠다 라는 거였고, 그 상황에 이제 백이 여기를 붙여온 거죠. 요 2번에서. 그래서 이렇게 쳤을 때 백이 늘고, 이렇게 밀면 흑이 이렇게 갔을 때, 백이 이렇게 밀었을 때 흑이 요 자리를 백한테 당하면 얘가 단수가 되니까 여기를 방어를 하고요. 그럼 얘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2립 3전하면 여기까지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가까이 붙는 것은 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고, 그래서 그 다음 수로는 흑이 여기를 이렇게 간 거죠. 요거는 이제 흑이 잘못 대응한 거니까요. 요거는 하나 띄고 요렇게 했을 때 백이 막아주고 흑이 이렇게 하고, 그럼 백이 또 한 칸 더 뛰어나가고 흑은 요렇게 하고, 백이 요렇게 7번으로 왔을 때 흑이 요런 식으로 막는 요런 전개까지가 요 4번까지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영토와 전투, 우리가 한번 요런 거를 한번 지금 한번 놔봤어요. 기보를. 수순을 예측을 한 건데 약간 뭐 여기가 어디가 먼저인지 좌상이 먼저인지 우하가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비슷하게 놔봤습니다. 그리고 바둑 기술 분야에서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아마 우리가 처음에 오리엔테이션 때 대략적인 얘기들을 하긴 했지만 한번 또 보겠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또 보는데 나오긴 하는데요. 3단계로 딱 본다면 포석, 전투, 끝내기. 이게 초반, 중반, 종반이죠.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그 중간중간에 뭐 정석, 행마, 사활 등의 어떤 그 중간 기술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분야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석이란 거는 돌의 접전에 관한 모범적인 수순을 말하는데요. 뭐 이게 서로 간에 좀 균형이 맞는 그런 좀 잘 알려진 그리고 잘 나오는 모양 이런 거를 갖다 우리가 정석이라고 합니다. 그 정석을 우리가 또 공부를 하게 되고, 행마라는 건 주로 중간에서 잘 이제 어떤 스텝을 밟아서 가느냐, 그런 스텝에 대한 얘기. 제가 예전에는 이제 축구에서 드리블 기술 뭐 이런 거에 또 비교를 하긴 했는데요. 비유를 그렇게 했는데 그런 거고, 사활이란 거는 살고 죽는 문제, 서로 간에 이제 수싸움, 우리가 수상전이라고도 하고요. 누가 이렇게 돌끼리 부딪혔을 때 어느 쪽에서는 죽거나 살거나 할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서로 어느 정도의 그 집을 차지하면서 서로 균형을 맞춰서 둘 다 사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활이란 거는 삶과 죽음을 다루는 거. 그 다음에 뭐 수읽기, 그 다음에 전체적인 집수를 계산해서 누가 유리한지 판단하는 형세 판단. 형세 판단은 사실은 저희 수준에서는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지금 이 오른쪽 그림에서도 이게 흑이 유리한 건지 백이 유리한 건지 저희는 모르죠. 뭐 여기 집이 얼만큼 있고 흑도 요만큼을 집으로 보고 백이 요만큼이 있고 흑도 요만큼 있고 또 백은 요만큼 있고 흑도 요만큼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누가 얼마나 유리한지 우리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쨌든 그런 분야가 있다. 형세 판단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대략적으로 그걸 표로 만들어서 보여주네요. 포석, 영토의 골격을 만드는 거, 돌 배치해서. 지금 이게 한 포석 단계입니다. 사실. 그리고 요런 데도 이제, 아이고, 이건 아니고. 이 모양이 이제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는 모르겠습니다. 정석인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건 이제 정석의 모양인 것 같고요. 정석, 기본 접전에서 모범적인 수로 이루어진 모양. 주로 이제 이런 귀에서 접전. 우리가 그래서 단원명이 귀의 접전이죠. 그 다음에 행마, 뭐 기존 착점에서 움직이는 것. 뭐 마지막 착점이 여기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또 다시 백은 여기에서 또 다시 한 칸 행마, 얘도 또 만약에 가게 되면은 또 뭐 이쪽으로 날일자 행마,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마지막 수에서 어떤 식으로 행마를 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전투, 뭐 침입이나 공격, 타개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걸 전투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사활, 포위된 돌의 삶과 죽음을 다루는 거, 끝내기, 영토의 경계선을 완성하며 마무리하는 거, 끝내요. 후반전에 가서 이런 거 하죠. 그 다음에 수읽기는 중간중간에 어떤 그 예측을 하는 거죠. 내가 여길 두면 상대편은 여기 두겠다. 내가 어딜 뒀을 때 상대편은 또 이렇게 반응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거죠. 이런 걸 수읽기라고 합니다. 이거 말고도 위에 얘기한 뭐 형세 판단, 뭐 수상전, 뭐 수 나누기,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뭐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게 대표적인 어떤 기술하고 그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바둑이란 말이 이제 뭐 한자어가 뭐 어떻게 되는지, 바둑이란 말은 순수 우리말이죠. 아마 예상하기로는 이제 밭둑이라는, 우리가 이게 밭전자처럼 이게 바둑판이 생겨서 그렇나요? 밭둑? 그래서 바둑이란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라는 거죠. 어쨌든 밭에다 돌을 놓아서 하는 경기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의 바투라는 말에서 왔을 것이라는 설도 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바둑 한자로는 위기라고 하죠. 예, 위기.
위기는 뜻은 둘러싸는 경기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기가 영토를 에워싸거나 돌을 잡을 때 삥 둘러싸야 한다는 점을 표현한 것. 예, 그래서 기자는 바둑 기자, 그래서 이제 기사, 기력, 기력 어떤 실력이죠. 기전, 기료 등과 같이 이런데 기자, 기사라는 것도 당연히 바둑 기자의 선비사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바둑을 두는 전문가. 기력은 바둑의 실력, 그렇죠? 그리고 이런 기자 말고요. 지금 요 기자가 있고 또 요런 기자도 있어요. 예, 옛날에는 이런 기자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여기는 요 기자가 가장 많이 쓰이고요. 고서에 보면은 이런 거가 많이 쓰였는데, 국제적으로는 이거가 이제 일본에서 쓰는 한자인데요. 이거를 일본에서 읽는 거를 고라고 읽어가지고, 예, 영어, 여기 인터내셔널 영어권에서는 go 또는 Game of Go라고, 예, 바둑을 이 얘기를 합니다. Game of Go. 그래서 Go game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바둑돌에 대한 비유. 보통 이제 돌을 동물인 말에 비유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덩치가 큰 바둑돌의 무리를 대마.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대마예요. 이렇게 뭉쳐있는 애들. 그쵸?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대마는 쉽사리 죽지 않는다. 그쵸. 얘네를 잡기가 쉽지 않겠죠. 다 둘러싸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대마불사라는 유명한 격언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말의 움직임. 그래서 우리가 행마라는 거가 아까 날일자 행마, 눈목자 행마, 마늘모 행마, 이렇게 입구자 행마, 이렇게 하는데, 행마라는 거가 이제 여기서 마가 이제 말마자죠. 그래서 한 칸 뛴다, 또 날일자, 눈목자 이런 거를 우리는 행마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살아있지 않은 바둑돌을 미생마, 그쵸? 독립된 두 집이 아직 나지 않은 상태에서 흘러다니는 게, 이것도 사실은 미생마예요. 얘네들도. 근데 대략적으로는 여기서 두 집은 나겠죠? 여기도 이렇게 두 집 정도 날 수 있고. 그래서 이것도 아직은 완생은 아닌데, 완생의 반대말이죠. 미생이라는 거가. 우리가 만화도 미생 있고 드라마로도 나왔었지만 미생마해서 여기도 마자가 사용이 됩니다. 말마자죠. 그래서 곤란한 입장에 있는 거를 곤마, 곤마, 그쵸? 쫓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곤마가 한 번에 두 군데 있으면은 양쪽을 다 보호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양곤마는 무사하기 어렵다라는 바둑격언도 있다고 합니다. 곤마가 두 개 있으면 둘 다 돌보기가 어렵다는 거죠. 한 수씩밖에 못 두니까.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그림에서 백이 이렇게 뒀을 때 지금 사실은 이 모양이 이제 이게 백대마죠, 대마. 이게 지금 한 서너 개 넘어가면 이제 그걸 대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대마가 이렇게 있는데 아직 여기 두 눈을 가지고 두 집을 가지고 살아있질 않잖아요. 그래서 이건 미생마입니다. 아직 대마이면서 미생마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살리지 못해서 만약에 대마가 잡혀버리면 그건 이제 승부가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걸 살리기 위해서는 둘러싸이지 않도록, 포위 안 당하도록 이렇게 도망을 가죠. 한 칸 뛰어서 도망가고, 흑은 더 이쪽으로 못 도망가게 이렇게 막으면 또 이쪽으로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쫓고 쫓기는 관계. 그래서 미생마는 이렇게 쫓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격을 당하게 돼 있는데, 어쨌든 요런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행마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 다음에 응수와 손뺌. 네. 응수라는 건 상대편이 어떻게 뒀을 때 그거를 이제 받아주느냐, 아니면 그냥 받아주지 않고 다른 곳에 두는 것을 손을 뺀다. 우리가 흔히 쌩 깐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laughs> 예, 대응을 안 해주고 그냥 다른 데로 그냥 가버리는 걸 손을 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통 응수를 해주거나 손을 빼거나, 그쵸? 근데 받아주지 않아도 문제가 없을 때 손을 빼는 거죠. 받아주지 않으면 내가 망하는데 그걸 손 빼면 안 되죠. 지금 이런 경우입니다. 백이 이렇게 빈틈을 비집고 들어왔는데 이로 이렇게 막지 않고 만약에 막 딴 데 가잖아요. 그럼 여기 한 칸 더 들어오면, 백이 만약에 한 칸 더 밀고 들어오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사활에 문제가 생기죠. 지금처럼 막아놔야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흑이 여기에서 이제 두 집을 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만약에 이거를 안 한다 그러면은 안 받는다 그러면 안 되죠. 이거는 응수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 같은 경우 이렇게 오는 거는 응수를 안 해줘도 뭐 굳이 여기 얘네들이 위험해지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만약에 뭐 이런 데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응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요 상태에서는 응수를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이런 거를 해도 되지만 안 받아줘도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데 더 큰 자리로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응수를 안 하고 손을 빼서 다른 곳에 둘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손을 뺀다 라고 표현을 하죠. 자, 오늘은 뭐 이론적인 내용이니까요. 오늘 한번 이렇게 그 일종의 기보를 놔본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둑 기술 중에서 어떤 수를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추리, 상상하는 거. 그쵸? 그를 수읽기라고 하죠. 내가 어디 두면 상대방이 어딜 둘 것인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에워싸는 경기라는 말은 아까 이제 위기라고 이제 부른다라고 했고요. 바둑돌을 움직이는 말에 비유한 것이 아닌 것. 미생마, 그죠? 나왔죠? 아직 살아있지 못한 곤마, 이제 쫓기는 거, 곤란한 상태. 대마, 이제 좀 여러 개 뭉쳐있는 거. 악마.
악마. 이거는 뭐라고 그러지? 넌센스 문제가 <laughs> 이런 데 나오네요. 자, 그 영토를 만드는 수를 전투를 하는 수를, 영토를 만드는 수를 1번이라고 전투를 하는 수를 2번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2번. 그래서 1, 2, 3이 각각 어떤 수에 들어갈까? 자, 1번은 영토를 만드는 수니까 1이라고 하고요. 2번은 얘를 지금 공격하는 수예요. 그래서 전투하는 수예요. 그 다음에 3번도 2번이 공격에 대해서 방어하는 수죠. 그래서 얘도 전투. 그래서 1번은 영토를 만드는 수, 2, 3번은 전투를 하는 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101에 다가오자 2에 막았다. 이렇게 해서 받아주는 거를 응수라고 하죠. 응수. 그쵸? 얘를 안 받아주면은, 안 받아주고 만약에 흑이 딴 데 뒀다. 그러면은 백이 이쪽으로 날일자로 일로 탁 달려 들어오는 순간 요 두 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곤마가 되겠죠. 곤마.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아서 요 부분을 흑이 든든하게 내 집으로 해야지 되는 거죠. 내 영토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 꼭 이런 식으로는 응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4, 2, 4. 자, 4, 2, 4고요. 그 다음에 1번은 영토 만드는 거, 2, 3은 전투하는 수, 그 다음에 5번은 1번 응수라고 해서 정확하게 다 풀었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이제 초급 2단계의 다양한 빙기 착점. 아마 여기는 이제 포석인 것 같아요. 포석. 자, 포석에 대한 거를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또 사활을 또 이어서 풀어야죠. 지난번에 80번까지 풀었고 오늘 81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초급 81번. 자, 이런 모양에서 삿갓 모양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가 가장 여기를 막는 게 당연하겠죠. 근데 이게 풀이는 됐다고 나오는데 이게 완벽하게 아직 살지는 않았어요. 그걸 뭔 이야기냐면 이걸 패를 이겨야 돼요, 한번. 그래서 여기 맞긴 하지만 disadvantageous ko. 그럼 ko라는 말이 이제 영어로 ko는 이게 패라는 말이거든요. 패. 그래서 좀 약간 불리한 패라 이거죠. 백 입장에선 얘네 이 패를 졌을 때 백이 죽는 건 아닌데 이 패를 흑은 지면은 이 돌이 전부 다 죽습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선 다른 데 이렇게 해서 패를 해서 여기를 따내야 되고 또 백이 딴 데 패를 했을 때 그걸 안 받아주고 여기를 살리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야지 완전히 사는 것이지 지금 이것만 가지고는 완벽하게 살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건 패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활을 풀면서 이렇게 패가 정답인 경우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패가 답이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완전히 사는 것도 아니고 이건 반만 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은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이 경우도 위에 거랑 다른데 이건 패가 안 나고 다 살 수 있는 경우입니다. 여긴 놓으면은, 그쵸? 만약에 백이 지금 여길 바로 들어오면 이걸 딸 수 있기 때문에 못 들어오겠죠. 그냥 백도 이렇게 이어야 되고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백이 뭐 무식하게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 그냥 따내고 백이 단수 치면 이어버리면 끝납니다. 이건 패가 아니에요. 그냥 흑이 살아버리는 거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살면은, 그쵸? 백이 여기는 착수금지 때문에 얘를 먼저 따내야 되는데 그때 연결하면 완전히 살죠. 이 경우도 똑같네요. 이렇게 하면 삽니다. 백이 만약에 여기를 따겠다고 이렇게 무리해서 들어와도 이렇게 이어버리면 백은 이렇게 이어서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도 당연히 여기를 하고 나서 여기를 들어왔을 때 지금 집으로 만들 수 있는 데가 여기는 어쨌든 옥집이니까 여긴 놔봐야 여기는 옥집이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집을 만들어야 되니까 가장 급한 데가 여기겠죠. 여길 막았을 때, 자, 여길 막으면 백이 여길 들어와 버리면 요것도 옥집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막아야 되고, 대신에 백이 여길 막으면 여기를 먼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게 여길 막았을 때 백이 여기 들어오면 여기도 옥집이 되긴 하지만 그럼 여기 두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이어서 들어와야 됩니다. 자, 여기를 놓으면 백이 바로 들어올 수가 없죠. 따내니까. 그래서 여기를 먼저 이을 때 흑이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렇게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이렇게 풀면 되고요. 자, 여기선 당연히 이제 한 집은 백이 나 있는데 두 집을 못 나게 하니까 여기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우면 또 이렇게 하고 또 한 번 더 먹여쳐서 딸 때 그때 이렇게 쪼여서 여기를 옥집으로 만들면 이기는 거죠. 그럼 이제 백은 잡혔습니다. 이 경우는 지금 여기를 백이 흑이 살리겠다고 여기를 놓으면은 백이 여기를 놓는 순간, 지금 요 자리를 백이 놓는 순간 여기가 옥집이 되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연결해서 이 네 점을 일단은 희생을 시켜야 돼요. 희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가 후절수라고 배웠죠. 여기를 해서 요 두 점을 따내서 살아야 됩니다. 백은 요걸 살리겠다 이렇게 못 나오죠. 세 개가 같이 단수가 돼서 이렇게 돼버리면 백이 아무리 치중을 가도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돼서 흑이 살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헷갈리기 쉬운 게 흑이 이렇게 하면 꼭 요 집하고 요 집하고 두 집이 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여기를 백이 들어오는 순간 여기는 옥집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해서 이 네 점을 버리고 후절수로 따내야 됩니다. 예, 후절수, 우리 조치훈 선생님께서 그 후절수를 좋아하나 봐요. 초급 문제에다 막 후절수를 많이 넣어놓으셔가지고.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보아하니 백이 이렇게 해서 여기나 여기에다가 이제 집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급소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감각적으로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할 때, 자, 여기를 해서 요것도 이거 페일이네. 여기를 넣으면 안 되고 여기를 먼저 들어가야 되나? 아, 그러네요. 여기를 먼저 쪼여서 여기를 따낼 때 한 번 더 들어가면 요 네 점이 단수로 몰리면서 여기가 옥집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넣고 이렇게 할 때 여기를 넣거나 여기를 넣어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를 들어가도 따내면 이렇게 이으면 끝나니까. 한번 볼까요? 답은? 아, 답은 3개네요. 뭐 일로 들어가서 막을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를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이으면, 아이고, 여기를 해서 따낼 때 여기를 이으면 얘가 이 네 점이 단수로 몰리고요. 그래서 여기가 옥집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풀었던 대로 여기를 먼저 하고 이렇게 할 때 여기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서 따낼 때 다시 한 번 더 들어가면 된다. 답이 3개네요. 요거는. 자, 88번이니까 두 문제 남았습니다. 두 문제. 요것도 딱 보면 여기가 그 급소 같죠? 여기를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보니까 여기가 비어있는 거로 봐서는 얘를 단수를 쳐서 얘를 옥집을 만들어야 되니까 먹여치고 한 번 더 먹여쳐서 여기를 들어가면 여기가 옥집이 되면서 얘가 전체가 잡히는 거죠. 이 경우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여기서 먹여치고 따내면 이렇게 해서 옥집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90번까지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우리 초급 2단계 첫 순서로 전반 지식에 대해서 보고 사활도 이제 10문제 풀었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초급 2단계의 이제 포석을 공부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븐틴이었습니다.